안녕하십니까. 부루나 사찰음식의 강연입니다. 명절들 잘 세셨지요? 오늘은 어, 콩나물 밤채 무침을 하는데요. 요새 가을이잖아요. 그래서 밤이 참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콩나물에 밤을 채 썰어 놓고 무치는 밤채 무침을 해보겠습니다. 재료는 요 콩나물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밤이 있어요. 요새 요새 밤이 굉장히 달고 맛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밤을 까서 놓은 깐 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홍고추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양념은 어, 콩나물 삶을 때 넣을 천일염, 그 다음에 고춧가루, 잣 몇 알, 그 다음에 깨소금, 어, 참기름, 고운소금, 생강청. 아주 간단하지만 이제 가을 냄새가 물씬 나는 콩나물 무침이 될 것 같습니다. 콩나물을 삶을 건데요. 이거 제가 이제 씻어놨거든요. 콩나물을 조금 이렇게 그 이렇게 물을 좀 넉넉하게 풀게요. 한 컵 정도 물을 부었어요. 그 다음에 천일염 한 꼬집 이렇게 넣어서 데칠게요. 근데 여기 삶는데 이게 끓으면 뚜껑을 열고 저는 한 삼 분 정도 그냥 막 김이 나면 뚜껑을 열고 삼 분 정도 끓였다가 찬물에 헹구도록 하겠습니다. 콩나물이 삶아지는 동안에 제가 밤을 채 썼는데요. 밤은 그냥 곱게 채 안 쓸어도 되고요. 음, 콩나물 굵기 정도의 밤을 채 쓰시면 돼요. 이렇게 이제 채 쓸으라고 그랬더니 뚝뚝 잘라서 넣었는데 뚝뚝 잘라서 넣으면 안 되고 콩나물 굵기하고 맞춰서 그냥 채 썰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이제 밤이 좀 넉넉하게 들어가도 괜찮아요. 그러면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더 좋거든요. 콩나물 한 봉지에 밤 다섯 개 정도 제가 지금 준비를 했는데, 풋고추는 어, 채 썰어 줄 거예요.
이렇게 해서 준비를, 채 쓰는 거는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끓기 시작하니까 뚜껑을 좀 열고 콩나물을 막 끓어요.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한번 뒤집을게요. 뒤집어서 조금 더 삶을게요. 이렇게 해서 한 이, 삼 분 정도 이렇게 더 데치도록 하겠습니다. 콩나물은 어, 누구나가 즐겨 먹는 가장 서민적인 음식이지만 밥도 해먹고 국도 끓여 먹고 무침도 해먹고, 근데 이제 이 삶을 때 물 한 금 안 부어도 되거든요. 지금 여기서 콩나물 자체에서 물이 나와서 또 물이 많이 생기거든. 그렇기 때문에 물을 이렇게 지금 콩나물 양이 많으니까 한 컵 반치 작으면 이거 반만 할 것 같으면 무침 그냥 하면 반 컵만 넣어도 돼요. 알았죠? <laughs> 콩나물이 다 익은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불을 끄고 찬물에다 한번 헹굴게요. 찬물에 헹궈 놓은 것은 무침할 때는 더 아삭아삭하니까 아삭아삭하라고 이제 한번 더 찬물에 헹구는 거예요. 불을 끄고 찬물로 헹구겠습니다. 자, 헹군 콩나물을 조금 물기를 빠졌어요. 물기가 여기다 이렇게 넣고, 그냥 콩나물은 누구나 다 이렇게 뭐 잘들 해서 드시니까. 근데 이제 약 이렇게 밥 넣고 무치고 하는 거는 사실은 잘 아마 사람들은 잘 안 해 먹어봐서 모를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양념을 넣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조금 한 두 숟갈, 콩나물이 한 봉지라서 조금 색깔이 조금 있는 게, 그 다음에 음, 요거 이제 통깨니까 통깨는 조금 이렇게 부수, 이렇게 손으로 해서 이렇게 부셔서 넣, 좀 넣고요. 한 번씩 이렇게 부셔서 넣고, 그 다음에 참기름이요. 참기름은 넉넉하게 한 스푼 넣고, 그 다음에 요거 생강청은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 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, 소금을 조금, 이거는 고운 소금이에요. 간은 맞춰야 되니까 한 작은 스푼으로, 이게 한 봉지니까 한 스푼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제가 조금 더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해서, 요새 가을에는 잣도 많이 나와요. 요새 다 수확할 때잖아요. 잣도, 그 다음에 뭐 밤도. 그래서 제가 잣도 조금만 넣을게요. 이게 깨처럼, 통깨처럼 이렇게 다져서 넣을게요. 이 잣 같은 거는 아마 냉장고 속 뒤져보면 다 있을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잣을 조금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붙여볼게요. 이렇게 해서 완성인데, 이 밤이 굉장히 고소해요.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 이렇게 고소한 맛도 나면서 이러면 일품 요리가 됩니다. 이렇게 이러면 콩나물 밤채 무침은 완성이 된 거예요.